아반떼 페이스리프트, 아방떼. 아, 인기 많은 차죠. 젊은 친구들 또는 뭐 세컨카로나 뭐나 인기 많아서 부담 팍팍 댐시렁 아, 아반떼 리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이고요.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된 엠피아이 엔진의 씨브이티 미션, 옵션 꽤 많이 들어갔어요. 뭐 이것저것 다 있더라고요. 통풍 시트에 뭐 그냥 다 들어갔어. 아반떼 가격이 이천육백 살짝 넘는다고 합니다. 아, 일단은 뭐 고속 섹션부터 하고 있는데요. 아반떼를 타고 고속도로에서 세게 달릴 일이 뭐가 있겠냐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아반떼는 시내만 다니는 차는 아니잖아요. 뭐 세게 달릴 수 있죠. 어, 고속에서 얼마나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고속 섹션에서 괜찮은지 그런 것들을 좀 하려고 하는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어, 제가 최근에 되게 이렇게 성능이 센 차들을 계속 타고 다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몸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되게 뭐 사람은 좀 간사하잖아요. 되게 쉽게 쉽게 빨아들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리뷰어는 좋은 차를 또는 출력이 높은 차를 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옛날부터 늘 그런 생각을 가져왔고, 그랜저를 탈 때든 에스엠식스를 탈 때든 늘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에스엠식스 탈 때도 그런 말을 했죠. 내가 타는 차가 에스엠식스다 보니 웬만한 차를 타면 다 좋아. 그러니까 좋다라고밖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에스엠식스가 그 당시에 이제 게트락 미션에 뭐 점 육 터보 엔진에 뭐 울컥거림도 좀 있었고 댐퍼도 약간 싼 말고 토션빔이고 하니까. 근데 이제 리뷰어가, 아, 풍부한 게 많은, 저처럼 풍부하게 많은 차를 계속 바깥 타게 되고 고성능 차를 타게 되고 뭐 고급스러운 차를 타면 엄중한 잣대를 들이댈 수가 있죠. 하지만 그 엄중한 잣대를 건방지게 들이대거나 또는 말도 안 되는 기준에서 들이대면 그거는 단수가 낮은 리뷰어가 되는 거고, 저는 아무래도 좀 숙성됐잖아요. 나이도 있고 리뷰가 이제 만 팔 년차 구 년차 들어가는데 지금까지 리뷰한 차가 오백 대가 넘는데 뭐 내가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막 그러진 않잖아요. 자, 일단 아반떼는 제가 하체우리에서도 얘기했지만 대한민국에서 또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가격 대비 가성비나 실용성으로 봤을 때는 기가 막힌 차죠. 뭐 가히 뭐 도요타 코롤라하고 혼다 시빅이 이 시장 이 세그먼트에서는 꽉 잡고 있는데 걔네랑 비교해도 사실 크게 뒤처지지 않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가 코롤라도 타보고 시빅도 타봤잖아요. 시빅은 리뷰도 많이 했고, 걔네들과 똑같이 하체에 all steel에 뭐 고급 기술 안 들어가고 세팅을 했는데, 걔네들은 달릴 때 이 고속 섹션에 들어갔을 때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에서 아반떼보다는 조금 더 안락해요. 그러니까 운동 성능이 좋거나 그런 거는 시빅은 당연히 더 좋겠지. 스포츠하게 세팅을 하니까. 근데 이렇게 고속도로를 달리면 얘는 일단 엠피아이 엔진의 씨브이티 미션이니까 온갖 부드러움과 연비의 모든 걸 세팅을 맞춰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엠피아이 엔진과 씨브이티도 막 제, 제가 지금 달리는 것처럼 백사십, 백오십 막 이렇게 달리면 연비 잘 안 나와요. 얘네는 이제 시내에서 또는 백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일반적으로 탔을 때 연비가 잘 나오는 거고, 이제 남들처럼 나도 달리고 싶다, 뭐 좀 세게 달린다 그러면 얘도 연비는 좀 포기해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쏘면 하체로부터 올라오는 느낌이 뭔가 쉽게 표현을 하자면, 내가 운동화를 신고 뛰어. 어느 정도 발을 보호해주고 발목을 보호해주고, 조깅화를 신고 뛰었더니 뭐 이거 이거 좋아, 런닝화를 신고 뛰었더니 또 뭐 뭐 뭐가 좋아, 막 이런 게 있잖아. 근데 이 아반떼는요, 일단 알루미늄은 없어요, 하체. <clears throat> 그리고 댐퍼랑 스프링도 부드러움에 맞게, 그리고 댐퍼도 차급에 비해서는 약간은 고급스럽, 고급지다기보다는 조금 풍부하게 좋은 댐퍼가 들어갔는데, 백이십, 백삼십이 넘어가면 마치 내가 운동화를 벗고 뛰는 것처럼 바닥에서 타이어에서 이 하체에서 생기는 모든 이 진동과 모든 것들이 차체를 타고 다 들어와요. 달리면서 상당히 피곤하네 <laughs> 사람이. 이 아반떼를 타고 장거리를 많이 다니려면 백 킬로미터에서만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속도를 좀 줄여서 백 킬로미터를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타이어에서 생기는 어떤 원심력과 타이어 자체적으로 생기는 그런 어떤 잔진동이나 하체에서나 바닥에서 들어오는 진동이 현저하게 불편할 정도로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백에서도 좀 올라와요. 근데 얘가 속도를 높이잖아요. 이 씨브이티 미션, 현대 기아의 씨브이티 미션은 사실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뛰어난 게 아니고 부드럽고 원가 절감에 뭐 이런 걸로 연비로 세팅돼 있기 때문에 달릴 때는 사실 알피엠만 올라가고 차는 잘 안 나가는데, 이 속도를 올리면 이제 차가 여기는 점선이니까 차선 변경해야 되는데 백사십에서 이렇게 차선 변경하면 오 <laughs> 이게 뒤에 torsion beam이 약간 바깥쪽으로 여유분이 있거든요. 약간 부드럽게 하기. 그리고 알루미늄 같은 게 살짝 들어가고 부드러움과 고급짐을 주기 위해서 노력은 했으나 빠른 속도에서 움직였을 때 이게 횡적인 움직임에는 대응을 잘 못해요. 그리고 전륜 서스펜션의 이 맥퍼슨도 앞에는 롤 타입이고 뒤에는 이 볼 타입으로 크게 잡히는데 여기도 유격이 많죠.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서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고 그런 건데, 빠른 속도에서는 이렇게 부드럽게 차선을 들어가고 다시 또 부드럽게 이렇게 나오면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아까 저처럼 약간 좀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려고 들어가서 이 핸들을 탁탁 치면서 뭔가를 잡으려고 하면 꽤 위험한 상황이 초래될 수도 있고, 물론 안 된다, 위험한 상황 오지 않는데요, 노사장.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땐 여차하면 아, 뒤가 돌 수 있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은 안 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급브레이크, 내가 아까 어제 하체우리에서 브레이크 얘기했잖아요. 꽤 큰 게 들어갔거든요. 잘 들어요. 잘 듣는데 두 번, 세 번은 때리면 안 돼요. 디스크 변형 올 거예요. 냉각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얘는 뒷바퀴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큰 게 들어갔어요. 어, 예전에 다른 차들에 비하면 패드 캘리퍼도 커졌고 하지만 어, 뒷바퀴를 세게 잡진 않아요. 왜냐? 뒷바퀴의 torsion beam의 capacity가 그 능력치가 높지 않기 때문에 얘는 뒷바퀴 브레이크를 세게 걸면 차가 돈단 말이에요. 뒤에가 묶이면서. 우리 자전거 타다 뒷바퀴 브레이크 세게 잡는 것처럼. 그래서 앞바퀴로 대부분 제동력을 갖고 가서 조금만 세게 잡으면 지금처럼은 어, 앞바퀴 쫙 돼지 멱다는 소리가 드는데 뒷바퀴는 거의 영향이 없어요. 앞바퀴만으로 꼭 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근데 어쨌든 브레이크는 그냥저냥 했을 때는 괜찮은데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뭐 코너 같은 데를 세게 들어가려고 하거나 뭐 차선 변경하면서 누군가랑 도로에서 시비가 붙어서 뭐 하면서 좀 격하게 몰면서 브레이크를 잡게 되면 안 좋을 거예요. 나는 사실 에이디보다는 에이디는 이렇게 주행 세팅 값을 알버트 비어만이 있을 때 했으니까 주행 세팅 값을 좀 잘 잡아 놓은 것 같고, 얘는 그냥 전체적인 기계적 완성도가 좀 높아진 게 아니냐. 그리고 나서 이제 부싱 기술이라든가, 부싱 기술이 이제 그 torsion beam의 끝쪽에 있는 거기라든가, 아니면 뭐 사실 앞에 서스펜션 맥퍼슨 스트럿에서는 부싱 기술이 들어간 것 같진 않고, 서브 프레임을 차체 쪽에 붙이는 쪽에 뭔가 조금 뭐 조금 요만큼 정도 들어간 것 같고, 하부 쪽에 공기를 다스리려고 하는 뭐 조금 아주 그러니까 조금 조금 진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 애들처럼 현대자동차가 옛날에는 세대를 바꿀 때 많이 바꿨잖아요. 그럼 사실 안 좋거든, 차에는. 조금 조금 바꾸면서 완성도를 조금 조금씩 높여가는 건데, 나는 사실 이런 방향이 좋은 것 같아요. 자동차를 뭐 이급의 차에서 얼마나 뭘 쏟아붓는다고. 안정적이고 장고장 없고, 어, 모든 것들이 무난하게, 어, 휴머니즘하게 이렇게 가는 게 저는 좋다고 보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이 아반떼가 제대로 가고 있다라고 보이고, 어, 에이디 때보다는 나는 이 씨엔 세븐의 아반떼가, 어, 전반적으로 저는 좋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괜찮고, 내일 낮에는 이제 뭐 인체공학적인 것들이나 더 디테일한 것들을 얘기할 건데, 야간 리뷰에서 보는 아반떼 고속주행 뭐 나쁘지 않고, 뭐 브레이크 뭐 나쁘지 않고, 뭐, 뭐 이렇게 거동성 뭐 나쁘지 않고, 그렇다고 뭐 특출나게 좋은 거 없고, 그냥 뭐 아반떼가 아반떼 했다. 아, 이 정도면 됐다. 아, 이 정도면 뭐 그냥 이천만 원 뭐 초봉 정도 주고 사가지고 막 이렇게 편하게 타는 거 나쁘지 않다 라고 저는 봅니다. 어, 아주 괜찮아요. 주간에는 제가 약간 막히는 구간을 살짝 타면서 여러 가지를 볼 거라서 요, 요 구간에서만 보더라도 얘가 뭐 어떤 부분이 있나 좀 볼 수가 있기는 한데, 쭉 가서 여기서 오! <laughs> 역시 토션빔답게, 아, 뒤에가 싹 흘러버리는 <laughs> 뒤에가 여기서 차가 올 거를 내가 감안해서 더 세게 안 날렸는데, 신호등이 만약에 내가 가는 전 신호였으면 제가 되게 세게 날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방금 들어갈 때 신호를 보고 저쪽에서 차가 합류할 거를 봐서 지금 택시가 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더 세게 집어넣진 않았는데, 아, 여지없이 뒤가 흐르네. 와인딩 안 갖고 가길 잘했어. 의선이 형, 나 이런 사람이야. 내가 현대를 위해서, 형을 위해서 이 정도의, 아, 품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어, 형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어, 내일 주간 리뷰에서 아반떼 씨엔세븐의 요목조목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락셀. 자, 안녕하십니까. 어젯밤에 야간 리뷰에 이어서 주간 아반떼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리뷰. 아, 근데 사실 아반떼를 살려고 마음을 먹고 있거나 아반떼를 좋아하는 우리 젊은 친구들 한테는 제가 조금 미안하네요.
리뷰어로서 좀 더 면밀하게 아반떼의 실용적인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다 리뷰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나이가 <laughs> 지금 오십이 다 돼가지고, 아, 그리고 출퇴근 거리나 차의 어떤 그 사용 그 범위가 이 아반떼의 실용적인 그 어떤 사용 범위하고는 좀 제 생활 패턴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가서 뭐 <clears throat> 제가 달리는 winding 코스 가서 날린다고 정답이 나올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시내 주행과 뭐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하지 못한 부분은 다시 한번, 어, 죄송하다고 사과 말씀드리면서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일반 이 차로 이후에서는 백, 백십 미만으로 해서 쭉 다니는데, 이 도로가 제가 그동안 좀 큰 차들, 좀 힘이 센 차들을 많이 타고 다녔는데, 이 도로가, 어, 그닥 매끄럽게 깔리지 않았다라는 걸 아반떼를 타고 알게 됐어요. 다른 차를 탈 때는 중량이 있고 타이어가 좀 더 좀 좋은 타이어가 들어가고 댐퍼가 좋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 도로가 그렇게 아스팔트가 그렇게 나쁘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는데 얘를 타고 다니니까 다 느껴집니다. 어, 아스팔트, 우리 도로공사 아, 반성 좀 하시고 좀 잘 좀 깔아주세요. 이런, 이런 준중형이 다니기에는 상당히 불편스럽네요. 어, 하부 쪽에 도로에 안 좋은 게 다 느껴지고 있고요. 어젯밤에 좀 쐈더니 그렇게 많이 쏘지도 않았거든요. 알피엠을 근데 좀 뭐 오, 육천까지 가기도 했는데, 여지없이 뭐 수입차들도, 근데 수입차는 이렇게 빨리는 안 깨지는데 순정 오일 점도가 너무 낮아요. 이 메이커들이 오일의 점도를 낮게 쓰는 이유가 연비라든가 환경 규제를 대응하기 위해서 이 점도를 되게 낮게 쓰는데, 그럼 사람들이 아니 그러면 점도를 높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점도를 높게 쓰면서도 연비가 좋고 뭐 여러 가지를 대응하려면 오일값이 비싸야 돼요. 오일값을 싸게 하면서, 어, 최소한의 성능을 나오게 할 때는 이렇게 점도를 낮게 해버리게 되면 부드럽고 연비는 잘 나오죠. 살살 다닐 땐 되게 좋아요. 근데 조금이라도 달리거나 장거리를 갈 때는 오일의 어떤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엔진이 지금 약간 좀 거칠어졌어요, 느낌이. 어젯밤에 고 잠깐 달렸다고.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모트라인 있을 때도 아반떼 에이디 나올 때, 그때도 저기 양평 가기 전에 어디 구리 쪽? 터널에서 막 쏘고 나서 엔진이 막 벌렁벌렁하다고 내가 그때도, 그때 내가 오일을 모를 때인데도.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어, 우리 젊은 친구, 우리 차주 이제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뭐 이 아저씨가 뭐 해줄 게 뭐 있겠어. 아저씨도 뭐 돈이 이렇게 많은 사람 아니니까. 일단은, 어, 이 엔진에 제일 걸맞는 이 엠피아이 엔진에는 노보스글라쯔 오더블유 삼십과 이 새 엔진이잖아요. 밸런스 컨디셔너를 이렇게 딱